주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. 주님은 당신 백성을 찾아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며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.
사람들이 그냥 지나갑니다. 보고도 못 본 척, 들어도 못 들은 척. 모두들 세상 삶에 적응하며 바쁘게들 지나갑니다. 어느 날 문득 무언가 삶에 의미 있는 것을 찾기 위해 잠시 멈춰서서 내 마음의 문을 열어놓던 날, 내가 빈손을 지녔음을 발견하던 날, 그렇습니다. 바로 그날 그분을 만났습니다. 그분이 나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. 두 팔을 벌리시고 아무 말 없이 그저 미소 지으며 나를 바라보고 계셨습니다.
주님의 사랑이 내 맘 중심에 있으니 유혹이 흔들어도 무너지지 않네. 주님과 함께 할 때에 두려움 사라지네. 주님이 항상 나를 지켜주시니 기쁜 일 만날 때 주님께 감사하고 슬픈 일 당할 때도 주님을 찬양해. 주님과 함께 할 때에 두려움 사라지네. 주님이 항상 나를 지켜주시니. 주님과 함께 할 때에 두려움 사라지네. 주님이 항상 나를 지켜주시니 기쁜 일 만날 때 주님께 감사하고 슬픈 일 당할 때도 주님을 찬양해. 주님과 함께 할 때에 두려움 사라지네.
주님이 항상 나를 지켜주시니.